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최근 여러가지 일이 많이 생겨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오늘은 비행을 배울 때 필요한 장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조종사가 되려면 최소 몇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 넘게 들기도 합니다. 이 비용들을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으시다면 비행장비에 대해 알아둬야 자신의 상황에 맞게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필요하지 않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크 및 rudder 심 장비입니다. 비행 시뮬레이션에 실사감을 더해주는 장비입니다. 가격은 브랜드에 따라 최소 10만원에서 30만원 정도는 합니다. 실제로 시뮬레이션을 해보았는데 크게 도움이 된 것 같진 않았습니다. 일단 사두면 계속 쓸 수 있다는 점이 좋기는 하지만 실제 비행감과는 많이 달랐다는 점에서 10위에 넣게 되었습니다. E6B와 플로터입니다. 가격은 각 1에서 2만원 정도 합니다. E6B는 비행 계획을 세울 때 쓰는 도구이자 계산기이고 플로터는 거리를 재는 측량 도구입니다. 솔직히 PPL 때 주로 배우고 그 이후로는 그다지 쓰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빌려서 쓰거나 새 것을 산 뒤 중고로 파는 경우가 많아 9위에 넣게 되었습니다. IFR 후드입니다. 가격은 약 2에서 3만원 정도입니다. 계기 비행 시 바깥을 보지 않고 비행하기 위해 외부 시야를 차단하는 후드입니다. 이것 말고도 같은 목적으로 IFR 고글이라고 안경처럼 쓰는 도구가 있습니다. 둘 다 IFR 과정에서만 쓰기 때문에 저는 학교 것을 빌리거나 먼저 과정을 진행한 사람 것을 빌려서 썼습니다. 특정 과정에서만 쓰인다는 점에서 IFR 후드가 8위에 넣게 되었습니다. 비행 셔츠입니다. 가격은 약 2에서 3만원 정도입니다. 미국에서는 격식 있는 비행학교에서는 모두 입게 하고 한국에서 비행하시는 분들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 입어도 비행은 가능하지만 가격도 얼마 하지 않고 교관과 시험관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으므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행할 때 반필수인 비행의복이 7위에 올랐습니다. 비행 가방입니다. 가격은 약 5에서 10만원 정도입니다. 자유로운 분위기의 미국 같은 곳에서는 그냥 백팩을 메고 다녀도 크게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비행 셔츠와 같은 이유로 하나 정도는 장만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비행용품들을 담을 수 있는 비행 가방이 6위에 올랐습니다.
비행 선글라스입니다. 가격은 브랜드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약 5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레이밴 선글라스를 많이 사서 사용하며 비행시 구름 위로 올라가면 햇빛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눈 보호와 시야 확보를 위해 착용합니다. 참고로 편광 선글라스는 비행시 계기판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안경다리가 두꺼우면 귀가 아프기 때문에 얇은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 건강과 안전한 비행을 도와주는 비행 선글라스가 5위에 올랐습니다. 액션캠입니다. 가격은 30에서 60만원 정도이며 고프로 시리즈를 많이 구매하는 편입니다. 마운트는 헤드셋에 고정하시는 분도 있고 비행기에 고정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마운트 가격은 약 1에서 3만원 정도입니다. 블랙박스처럼 비행 처음부터 끝까지 찍어서 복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카메라 비용이 비싸다고 사지 않아서 영상을 남기지 못한 게 매우 아쉽습니다. 경험자가 추천하는 복습용 액션캠이 4위에 올랐습니다. 로그북입니다. 가격은 2에서 3만원 정도입니다. 자신의 비행시간을 기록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록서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비행용품입니다. 비행시간뿐만이 아니라 교관의 엔도스와 교육과정 등을 기록하는 기록물입니다. 만약 이게 없다면 어디 가서 자신의 비행 경력을 증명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조종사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서류 중 하나인 logbook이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Kneeboard입니다. 가격은 약 3만원 정도입니다. 비행 시 필요한 문서 보관 및 체크리스트와 필요한 정보들을 볼 수 있는 판입니다. 일단 하늘에 올라가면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머릿속 지식과 이것뿐입니다. 비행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상에서 아무리 암기하고 숙지해도 하늘로 올라가면 절반은 까먹게 되더라고요. 비싸지도 않고 자가용부터 사업용까지 쭉 쓰기 때문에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행시 지침과 가이드가 되어주는 kneeboard가 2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들은 노력이나 초인적인 암기력으로 커버하여 비행할 수 있다고 해도 이것만큼은 비행시 절대로 없으면 안되는 도구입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비행 헤드셋입니다. 브랜드에 따라 10만에서 100만원 정도 합니다. 헤드셋은 교신만 원활하면 정땡입니다. 이를 위해 헤드셋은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데 저가 헤드셋의 경우 PNR 방식으로, 고가의 헤드셋은 ANR 방식으로 소음을 감소시킵니다. 둘 다 써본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ANR이 목소리가 똑똑히 들리고 소음이 확실히 감소하는 효과가 있어 돈값을 했습니다. ATC에 익숙하고 자신이 있다면 PNR 헤드셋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비행 시 필수적인 아이템인 헤드셋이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가지 비행용품들이 있지만 정말 필요한 물품은 학교 교관들이 알려주거나 빌려줄 것이며 개인의 사정에 맞춰서 구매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비행교육 때만 쓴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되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매를 너무 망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종사는 몸이 재산이니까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비 즐비하세요. 잭.